오늘 읽었던 본문의 8절은 다니엘이 뜻을 정하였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다니엘이 지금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어저께 보니까 나라가 완전히 망하고 자기 자신은 자유를 잃어버리고 왕궁 안에 들어가서 끌려간 거지요. 포로로 끌려가서 포로의 신분으로 정체성을 상실한 상태입니다. 물론 귀족으로 끌려갔기 때문에 노동을 했다거나 아니면 고통을 당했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먹고 그리고 본인이 삶에는 그렇게 어려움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사람으로 살 수 있는 이름까지 다 개명이 되어서 이제는 정체성을 잃어버릴 위기에 있었지만, 그러나 끝까지 다니엘과 세 친구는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제 살폈듯이 이 일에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사의 뒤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니까 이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나라가 망한 것이고, 하나님이 또한 허락하셨을 때 또 회복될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보니까 뜻을 정할 수 있었던 거예요. 뜻을 정한 것이 무엇입니까? 왕이 주는 음식과 물, 채소를 먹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포로들을 다 끌고 가서 귀족들을 끌고 갔죠. 왜 끌고 갔겠습니까? 이제 바벨론 신민으로 만들어서 바벨론에 쓰임 하려고, 쓰려고 끌고 갔습니다. 그런데 뜻을 정하여 이것을 먹지 않겠다 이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환관장이 무서워하지요. 왜 그렇습니까? 왕이 중간에 중간 검열을 딱 해서 포로들이 막 메마르고 이렇게 병이 걸린 상황을 보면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자기 목이 위태로운 거예요. 나는 못하겠다. 이런데 하나님이 환관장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은혜를 주셔서 다니엘이 우리를 열흘 동안 시험해 보십시오. 그리고 나서도 계속 열흘 이후에도 이렇게 말라가고 이렇게 몸이 안 좋아지면 우리가 이 채소와 음식을 먹겠습니다. 열흘 뒤에 어떻게 됐어요? 다른 소년들보다 훨씬 더 건강한 거예요. 훨씬 더 튼튼한 것을 보고 하나님 앞에서 이 환관장이 이것을 인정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오늘 하반절은 15절부터는 하나님이 이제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지혜를 주시는데 어떻게 주십니까? 17절 보니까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그리고 20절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은 줄을 아노라. 하나님이 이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이 부분을 좀 볼 텐데, 하나님께서 자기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땐 두 가지 방식이 있죠. 첫 번째는 능력 전승입니다. 힘을 주시는 거예요. 이 능력은 어떤 능력입니까? 구약 시대에 삼손과 같은 사람들, 모세와 같은 사람들, 엘리야와 엘리사와 같이 죽은 사람도 살리는 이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있죠. 이 사람들을 능력 전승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귀신이 떠나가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이 응답되고 뭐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 귀신의 사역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런 일에 쓰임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앞에서 얘기했듯이 모세나 이사야나 엘리야나 이런 사람들이 능력 전승 가운데 쓰여졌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능력 전승이고, 두 번째는 지혜 전승이에요. 지혜 전승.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다니엘이나 요셉 같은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전도자보다는 통치자로 쓰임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역사 안에서만 쓰임 받는 것이 아니라 온 이방의 역사 가운데도 쓰임을 받고 인류 전체 보편 역사 가운데서 비종교적 방식으로 쓰임 받는 사람들. 이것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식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근대 교육의 기틀을 마련했던 페스탈로치 같은 사람들, 이 사람 신앙의 사람이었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신앙으로 쓰임 받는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는 교육학, 근대 교육의 체계를 만드는 것으로 이 세상에서 쓰임받았던 사람입니다. 나이팅게일도 마찬가지. 나이팅게일이라고 하는 여인도 전쟁 중에 자기의 의료기술, 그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을 보편 역사 속에서 드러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로 치면 장기려 박사님 같은 사람이죠. 그 당시에 간 절제술 할 수 있는, 수술할 수 있는 사람이 전 아시아에 10명도 안 됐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로 막사이사이상이라고 하는 노벨상 같은 의학계 노벨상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분이 성자의 삶을 살았죠. 청십자병원을 설립을 해서 영국이나 서양이 100년 걸렸던 의료보험 체계를 이 사람 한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능력 전승뿐만 아니라 지혜 전승을 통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나 천부적인 소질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편 역사 가운데 모든 사람을 살리는 그 장소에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과거에는 항상 이 능력 전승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러면 이 응답되면 자녀들이 다 뭐가 되는 거예요? 목사가 되고 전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만 강조했는데 아닙니다. 두 개가 같이 가야 돼요. 하나님 능력도 주셔야 되지만 무엇도 주셔야 합니까? 하나님의 지혜 주셔야 되는 거예요. 지혜. 달란트라고 하는 것이 원래 은사와는 다른 개념입니다. 달란트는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누구에게나 주는 천부적인 능력이에요. 이 천부적 능력 가지고 하나님이 세상 가운데 보편 역사 속에서 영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발전시키라고 준 것인데 죄로 인해서 이게 타락한 거예요. 그래서 달란트를 사용하는데 어떻게 사용합니까? 자기 자신의 이기심을 위해서 사용하고 다른 사람을 밟아서 죽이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면 이 달란트의 방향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능력 전승뿐 아니라 지혜 전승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역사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요셉과 같은 사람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다니엘 같은 사람에게 머리를 조아리는 그런 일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이들에게 무엇을 물어보면 바벨론의 모든 술객과 박사들보다 10배나 더 알았더라. 무슨 말일까요? 암기력, 그 다음에 이 상황 분석력, 대처력 이런 것도 탁월했을 뿐만 아니라 뭐도 탁월했어요? 그 시대를 분석하고 해석하는 능력도 탁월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지혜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중에 하나의 부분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 벌어지는 일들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필터링하고 그리고 해석하는 능력, 이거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좀 기도하십시다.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해요. 이 땅을 살아갈 때. 기도할 때 귀신이 떠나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그 자리에서 영광이 임하는 이런 능력도 필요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그 깊은 지혜, 사람들이 깨달을 수 없는 인사이트 가운데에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은혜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우리 자녀들을 놓고 오늘 특별히 기도하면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이 땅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신실한 갈뫼교회 공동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살아갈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 능력이 필요한 자가 있습니다. 지혜가 필요한 자가 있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부어주셔서 충만하게 이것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용산 이태원 사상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온 나라가 하나님 앞에 큰 슬픔 가운데 빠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 청년들을 그리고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더 이상 이런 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신 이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